이제 수확 시기가 거의 다가오니까 저는 이제 물 주는 것도 이제 완전 중단하고, 일단 이 시기에 물을 이제 양파가 쓰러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물을 주는 걸 아예 중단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양파가 물을 자주 주게 되면은 이제 저장성에 좀 문제가 생겨요. 이 저장하는데 빨리 부패가 되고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데, 이제 양파에 물 주는 것은. 안녕하세요, 정읍 아빠입니다. 이제 5월 이제 중순으로 들어서니까 이제 양파가 슬슬 쓰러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양파가 지금 이렇게 쓰러진다는 것은 이제 수확 시기가 점점 다가온다는 것인데, 전체적으로 지금 다 쓰러지고 있어요. 우리 집 것만 아니라 남의 집 것들도 좀 다 쓰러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좀 양파 같은 경우는 저온 현상으로 인해서 기존에 있던 병들보다 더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일단 양파에 많은 일반 노균병이나 그리고 잎마름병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, 올해는 좀 더 방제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모두싹을 많이 뿌려서인지 몰라도 크게 병 같은 것은 갖고 있질 않습니다. 아주 깨끗해요. 일단 여기 군산 같은 경우는 양파의 산지가 아니긴 하지만은 이 전라도 쪽에서는 무안에서도 무안이 대표적인 산지인데, 일단 그곳에도 작년에 비해 이런 양파의 병들, 노균병이나 잎마름병들이 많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고 하긴 해요. 저는 그런데 특별하게 이 방제를 해준 건 없습니다. 이제 수확 시기가 거의 다가오니까 저는 이제 물 주는 것도 이제 완전 중단하고, 일단 이 시기에 물을 이제 양파가 쓰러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물을 주는 걸 아예 중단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양파가 물을 자주 주게 되면은 이제 저장성에 좀 문제가 생겨요. 이 저장하는데 빨리 부패가 되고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데, 이제 양파에 물 주는 것은 중단하시고 이제 수확에 좀 중점을 둘 시기입니다. 올해는 저는 양파가 진짜 잘 됐어요. 알이 작년에는 이렇게 알이 크지는 않았습니다. 보시게 되면은 알이 진짜 커요. 그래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지금 마늘이나 양파가 지금 쓰러지고 계신지가 저는 궁금합니다. 아마 이 시기니까 거의 다 양파가 이제 쓰러지고 있을 거예요. 또 이 쓰러지면서 또 양파 구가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이런 병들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상태가 안 좋거나 이 병증이 온 것들은 개체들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뽑아 가지고 멀리 떨어진 데다 버리는 게 내년 농사에서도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은 내년도 똑같은 증상들이 더 발생하는 게 증가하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지 내년 농사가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? 저야 그냥 주변에 일어나는 이런 소소한 농사 일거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오늘 또 이 영상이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저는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, 저는 또 내일 늘 농사와 함께 하겠습니다. 텃밭 농사는 무농약, 무비닐. 감사합니다.